인터넷 신문 시민기자로 활동하고 있는 이승철입니다. 이천삼 년 칠월에 첫 기사를 올렸으니까 올해로 십팔 년째입니다. 본래부터 언론, 특히 신문기자에 대한 관심이 많았었습니다. 그런데 정년 퇴임을 앞두고 우연히 우리나라에서 세계 최초로 아주 성공한 인터넷 신문이 발행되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돼서 바로 기자회원으로 등록하고 활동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기자 활동을 하시려면은 인터넷 신문, 신문 매체에 회원 가입을 하셔야 됩니다. 근데 회원 가입을 하실 때 기자회원으로 가입을 하세요. 기자회원으로 가입을 하시면은 바로 기사를 쓸 수 있는 그런 자격이 주어집니다. 바로 등록을 할 수가 있어요. 기자회원에게만 그런 창이 뜹니다. 에, 기자회원 가입을 하셔서, 어, 내가 쓰고자 하는 인터넷 매체를 꼭 찾아가셔서, 어, 인터넷에 찾아오면 그런 많이 있죠. 오마이뉴스, 뭐 내 손안의 서울, 그 다음에 각 구청에서 발행하는 신문들, 뭐 기타 등등 이런 매체를 예, 기자회원으로 등록을 하셔서, 어, 기사를 쓰고자 하면은 그 창에 따라서, 어, 쓰시면 됩니다. 그거 어려울 거 하나도 없습니다. 기자회원으로 등록을 하셔, 하신다는 게 가장 중요한 일입니다.
어, 특별히, 어, 뭐 다른 기사를 쓰지 않은 분야는 없습니다. 모든 분야에서 기사를 다 썼는데 특히, 에, 저는, 에, 사람들이 진솔하게 살아가는 삶의 이야기와 여행, 등산 같은 소소한 이야기들을, 에, 가장 많이 쓴 것 같습니다. 특별한 제약사항은 없습니다. 그런데, 에, 일반 기자들은 사진기자와 취재기자가 따로 와서 각각 사진을 찍고 인터뷰를 하고 취재를 하는데, 시민기자는 나 홀로 그야말로 사진도 찍고 기사 작성도 해야 되니까 상당히 좀 어렵죠. 거기다가 우리 시니어 기자들은 나이가 좀 들어 보이니까, 아, 다른 기자들도, 어, 이렇게 나이 먹은 기자도 있나? 아, 이런 시선으로 조금은 의심스러운 눈초리로 조금은 거부 반응 같은 걸 느낄 때가 있어서 아, 조금 좀 거북스러울 때가 있죠. 에, 기사를 쓸 때, 취재할 때 좀 조심해야 될 사항은, 에, 초상권 침해를 하지 않도록, 그 다음에 잘못해서 타인의 명예를 훼손하는 그런 일이 생기지 않도록 각별히 유념할 필요가 있습니다. 예, 기사를 좀 많이 쓰다 보니까, 아, 기억에 남는 기사들도 좀 많이 있습니다만, 특별히, 에, 기억에 남는 거라면은, 에, 노숙자들, 서울에 참 노숙자들이 참 많죠. 그 노숙자들의 삶을 좀 취재해달라는 특별 요청을 받고 취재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서울역 지하도에서 참으로 안타까운 남자를 만났어요. 사십 대 남자인데 너무나 착하고 성실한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열심히 일해서 참 돈 좀 모아서 쪽방을 얻었답니다. 그런데 같이 들었던 사람한테 사기를 당했어요. 그래가지고 다시 노숙자가 돼서 서울역에서 자고 먹고 하는 그런 안타까운 사람을 만난 적이 있었어요. 세상에 이렇게 착한 사람이 있을 수가 있나, 이렇게 성실한 사람이 있을 수가 있나 싶을 정도로 참 아까운 사람이었는데, 그런 사람이 노숙자 생활을 하고 있는 게 너무 안타까워서 그 사연을 좀 세세하게 기사로 올린 적이 있었습니다. 기사가 나가고 난 후에 몇 사람의 독지가, 그리고 몇 사람의 몇 군데의 회사에서 특별히 자기네들이 채용을 해서 특별 고용을 하겠다는 그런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저보고 좀 알아봐 달라고 그래서 제가 며칠 동안 서울역 일대 지하도를 다 찾으면서 그 노숙자를 찾아 헤맸었는데 결국 찾지를 못했어요. 다시 돌아오지 않았, 않았나 봐요. 그래서 참 안타까운 일이 있었고, 에, 이 얘기도 꽤 오래된 얘기입니다만은, 에, 정부에서 어, 노령연금 수급자 그 연령을 좀 조정해 보겠다는, 에, 그런 이야기들이 나온 적이 있었습니다. 또 한 번은 아, 노인들이 지금 무임승차를 하지 않습니까? 지하철. 지하철을 무임승차를 해서 노인들이 굉장히 좀 자유롭게 활동을 하고 있는데, 그 노인들의 무임승차를 일부나마 유료화하겠다, 해보겠다는 그런 얘기들이 또 나온 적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것도 특별 취재 요청을 받고 제가 노인들 한 백여 명을 어, 직접 인터뷰를 해봤었습니다. 종묘공원, 또 저 지역에 있는 공원, 또 지하철 등등을 다니면서 어, 노인들과 인터뷰를 해보니까 노인들이 엄청 분개하더라고요. 노인들이 지금, 어, 살기가 얼마나 힘든 줄 아느냐. 우리 살던 시절에는 그야말로 노후 준비를 전혀 못했다는 거죠. 할 겨를이 없었죠. 자식들 키우고 참 얼마나 힘들게 살았습니까? 그렇게 힘들게 살면서 이만큼 살게 경제를 일으킨 사람들이 주역들이 바로 지금의 노인들인데, 그 노인들, 지금 노령, 노후 준비도 돼 있지 않은 노인들, 그나마 지하철이 무임이어서 이렇게 공원도 나오고 활동을 할 수 있는데, 그거마저 막는다면은, 유료화한다면은 노인들이 과연 어떻게 활동을 할 수가 있겠느냐. 용돈이 모자라고, 모자라는데 결국 집안에 콕 박혀서 활동도 못하고 죽으라는 얘기냐, 이렇게 분개하는 노인들이 원성이 참 대단했습니다. 그런 내용들을 세세하게 기사로 써서 올렸어요. 그랬더니만 관련 부처 책임자로부터 전화가 왔습니다. 아, 그런 정책을 검토한 적도 없고 앞으로도 절대 시행할 계획이 없다. 기사를 좀 수정해 달라, 이런 요청이 들어왔었습니다. 그런데 실제로 어, 나중에 그런 정책이 검토되지도 않았고 실제 흐지부지 그냥 끝난 얘기 있습니다. 그래서 아, 기자로서의 보람을 느낀 적이 있었죠. 참, 어, 신문이 바로 해야 될 일이 이런 것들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한 적이 있었습니다. 내가 아, 신문사, 아, 인터넷 신문사의 편집자가 아니기 때문에 자세한 건 뭐 말씀드릴 수는 없겠지만, 대체로 봤을 때 기사를 쓸 때 육가 원칙에 의한 사실성, 그 다음에 맞춤법, 그 다음에 문장력이 어느 정도는 돼야 되겠죠. 그런, 그런 기사를 써야 되고, 특히 주의해야 될 점은 <clears throat> 아, 신문마다 추구하는 지향점이나 아, 그런 게 좀 다르죠.
그래서 그 지향점을 어긋난다든가 하면은 채택되기가 어려울 겁니다. 또한 가령 어느 지방자치단체에서 발행하는 신문에 그 지방자치단체의 정책이라든가 하고자 하는 일들에 대한 비판 기사를 쓴다든가 아니면 명예를 훼손할 수 있는 기사를 쓴다면은 채택되기가 좀 어렵지 않겠습니까? 시민기자들이 활동하는 그런 신문기자는, 신문사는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대표적인 게 오마이뉴스죠. 세계적인 명품이라고 합니다. 수만 명의 시민기자들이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또 서울에서도 서울시에서 운영하는 내 손 안의 서울, 그 다음에 몇 개 구청에서 운영하는 또 인터넷 신문들이 있습니다. 또 지역에는 시니어 클럽들이 있죠. 시니어 클럽들에서도 활동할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활동하기 위해서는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글쓰기 공부를 좀 해야 되겠죠. 기사쓰기 공부도 좀 해야 되겠죠. 그런 군데가 몇 군데 있습니다. 서울시에서도 글쓰기 강좌가 있고, 또 지방자치단체, 또 각 지역의 복지관들, 그 다음에 문화센터들에서도 글쓰기 강좌를 하는 곳들이 있습니다. 그런 곳에 가서 글쓰기도 좀 연습도 좀 하시고 배우시면은 좋은 기사를 좀 많이 쓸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겠죠. 어, 찾아보시면은 많이 있습니다. 아, 인터넷 신문에 들어가서 기자회원이 되시면은 어, 그 기자회원들에게는 기사를 쓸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제공이 됩니다. 바로 등록을 하셔서 기사, 기자 활동을 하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에, 원고료는 어, 신문에서도 어, 기사의 배치 위치에 따라서 어, 등급별로 차이가 나는 경우도 있고 신문마다 어, 원고료가 좀 다릅니다. 만, 적게는 몇천 원에서부터 많게는 몇만 원까지 건당, 기사 건당 원고료나 또는 기사 채택료를 받습니다.
인생은 끝없는 도전의 연속이라는 말이 있죠. 우리가 이제 이만큼 음, 음, 나이가 먹고 어, 노령화되다 보면은 참 의욕이 떨어지죠. 삶의 의욕도 떨어지고 활동성도 떨어지고 체력도 떨어지고, 그래서 아무래도 집에 있는 시간이 많아지고 그러다 보면 자꾸만 더 나태해지고 게을러지고 좀 힘들어지죠. 이런 때 우리가 젊어서 해보지 못한 기자 생활, 인터넷 신문을 통해서 한번 해보는 거 어떻습니까? 보람도 있고 나름대로 좋은 기사를 써 올리면은 사회적으로도 상당히 공헌도 됩니다. 내가 나이는 비록 먹었지만 인터넷 신문 기자 활동을 함으로써 사회적으로도 좋은 일도 좀 하고 내 생활에 리듬도 좀 바꾸고 활동적 이런 생활을 할 수 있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꼭 여러분들 공부 좀 하셔서 열심히 하시기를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